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 시행 도서관 가운데 우수한 내용과 성과로 진행한 도서관과 담당자를 대상으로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수도서관상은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으로 진행된 300개 프로그램의 사업계획서, 프로그램 운영 내용, 현장 평가 결과, 설문조사 결과를 모두 종합한 결과로 선정되었습니다. 우수 담당자상은 올해 사업을 포함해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3회 이상 담당하며 본 사업의 질적 수준 향상과 발전에 기여하고 사업의 실적 등 다면 평가 회의를 통해서 선정하였습니다. 최종 우수 도서관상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장 3개관, 그리고 한국도서관협회장상 20개관을 선정하였고, 우수 담당자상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1인, 한국도서관협회장상 4인이 선정되었습니다. 평가는 객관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한국문화관광연구원 및 외부평가위원을 구성하여 5월부터 11월 말까지 분석 및 평가가 진행되었습니다. 우수도서관 시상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은 개별로 꽃을 준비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꽃다발은 시상식 종료 후에 개인적으로 전달 드리는 것으로 협조 부탁드립니다. 시상은 한국도서관협회장이신 남영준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회장님을 모십니다. 먼저 단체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입니다. 모두 3개관입니다. 호명되는 도서관의 수상 대표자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숲 도서관, 도봉문화정보 도서관, 탐나도서관, 이렇게 3개 도서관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받게 되는 3개의 도서관입니다. 더불어숲 도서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상장. 우리 도서관은 2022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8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다음은 도봉문화정보도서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도봉문화정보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이어서 탐라도서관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탐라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훌륭하게 수행한 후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한 세 개 기관입니다. 자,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세계관 수상자는 카메라를 향해서 활짝 웃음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객석에 계신 분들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환하게 한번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한 그 기관에는 장관 상장과 더불어서 우수도서관 현판, 그리고 부상으로는 온누리 문화상품권 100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laughs> 우수도서관 현판은 오늘 가져가실 수가 없고요. 추후에 증정됩니다. 자, 다음은 우수도서관 한국도서관협회장상입니다. 총 20개관 도서관으로 10개 도서관씩 두 번에 걸쳐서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도서관의 수상 대표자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유형별, 지역별, 도서관명, 가나다 순으로 발표됩니다. 자, 서울 강서 구립 꿈꾸는 어린이 도서관, 여러분 호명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축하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서울 마포구립 서강도서관입니다. 축하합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 남산도서관입니다. 서울 은평구립도서관입니다. 인천 서창도서관입니다. 울산 남구 신복도서관입니다. 경기 교화도서관입니다. 충북 청주 기적의 도서관입니다. 전남 광양시립중앙도서관입니다. 경남 명곡도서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상기관에는 한국도서관협회장상과 우수도서관 현판, 그리고 부상으로는 온누리 상품권 70만 원이 지원됩니다. <laughs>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시상은 역시 한국도서관협회 남영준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강서구립 꿈꾸는 어린이 도서관, 한국도서관협회 장상, 상장, 우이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한 2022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우수하게 수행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12월 8일 한국도서관협회장 남영준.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마포구립 서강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마포구립 서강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 교육청 남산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서울특별시 교육청 남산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은평구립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서울 은평구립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서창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인천 서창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울산 남구 신복도서관입니다. 네. 자, 수상을 위해서 앞뒤로 자리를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울산 남구 신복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울산 남구 신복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가장 중요한 것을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경기 교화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경기 교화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청주 기적의 도서관입니다. 네. 협회장상 충북 청주 기적의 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광양시립중앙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전남 광양시립중앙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명곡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경남 명곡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협회장상을 받은 10개 관을 시상했습니다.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수도서관 한국도서관협회장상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호명되는 도서관의 수상 대표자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유형별, 지역별 도서관명 가나다 순입니다. 경남 성산도서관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서귀포 기적의 도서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강원 양구교육도서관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치도서관입니다. 서울 대치도서관입니다. 전남 순천시립도서관 연향관입니다. 대구 수성구립 용학도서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산 기장도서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전북 김제시립도서관 금구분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상은 계속해서 한국도서관협회 남영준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성산도서관 한국도서관협회장상 성산도서관 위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한 2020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우수하게 수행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12월 8일 한국도서관협회장 남영준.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서귀포 기적의 도서관, 네, 협회장상 제주 서귀포 기적의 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양구교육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강원 양구교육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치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서울 대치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수상자분들께서는 자리를 앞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천시립도서관 연영관입니다. 협회장상 전남 순천시립도서관 연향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수성구립 용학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대구 수성구립 용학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장도서관입니다. 협회장상 부산 기장도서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제시립도서관 금구분관입니다. 네. 협회장상 전북 김제시립도서관 금구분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이 진행되겠습니다. 10개의 도서관 중에 2개 도서관이 불참해서 8개 관에게 수상을 했고요. 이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수 담당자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 담당자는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이라는 장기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시는 담당자들을 격려하고자 작년에 생겼는데요. 작년과 동일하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1인, 한국도서관협회장상 4인이 수상하게 됩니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입니다. 시상은 남영준 한국도서관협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호명되는 수상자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동국대학교 중앙도서관 최일우 선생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최일우. 위 사람은 2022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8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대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두 분. 네. <laughs> 네. 네. 다음은 우수 담당자 한국도서관협회장상입니다. 시상을 계속해서 남영준 한국도서관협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총 4분입니다. 호명되는 수상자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호명 순서는 성명순입니다. 우수 담당자 한국도서관협회장상 맨발동무도서관의 고은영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의성 군립도서관의 김정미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양양교육도서관 김현혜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달성 군립도서관의 이운형 선생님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고은영님 먼저 수상하겠습니다. 한국도서관협회장상 고은영. 위 사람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한 2022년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우수하게 수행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12월 8일 한국도서관협회장 남영준 축하드립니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정미 선생님입니다. 한국도서관협회장상 김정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김현애 선생님입니다. 한국도서관협회장상 김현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운영 선생님입니다. 한국도서관협회장상 이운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을 이제 실시를 해야 합니다. 네. 자, 네. 자, 수상자께서는 자리로 돌아가지 마시고요. 그대로 계셔 주시고요. 아울러 수상하신 모든 기관의 대표자 여러분께서는 단체 사진 촬영을 위해서 잠시 단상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길위의 인문학 사업을 위해서 애써주신 그리고 성과를 내신 무대 위에 계신 분들은 다 그 분들입니다. 우리 수상의 기쁨도 있고요. 우리 축하의 의미에서 객석에 계신 분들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길위의 인문학 사업 영광의 얼굴들입니다.
<laughs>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자, 오른손을 들어주시고요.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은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상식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하신 기관 및 담당자 그리고 관계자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고 도서관 담당자분들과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